소라꽃이 보이죠? 소라꽃이, 소라꽃 주위에는 소라가 있어요. 이게 몇 개 나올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 다섯 개. 응?
나요?
아.
왜 나는 안 보여?
소라꽃을 찾으면 소 되게 많아. 지금 한 곳에서 지금 몇 개씩 줍는지 몰라.
하나, 둘,
여섯 개.
여섯 개?
한 곳에서 지금 엄청 나오고 있어. 야, 여섯 개. 여기 또 있다.
그 돌 있는 데서 잡.
일곱, 여덟 개. 돌에 이거 소라꽃이 있으면은 그 주위에 많아. 안녕하세요. 부부가 바다로입니다. 이번 주는 해루질 물때죠. 해루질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소라를 위주로 해서 열심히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 드래곤네 부부하고 저희 부부하고 네 명이서 나왔습니다. 해루질 시작합니다. 고!
와, 여기 감성돔 새끼가 되게 많은데?
야, 여 학공치들이 앞에, 앞에서 난리야. 어, 딱. 소라꽃 발견. 여기 소라꽃이 발견. 소라꽃 밑에는 소라도, 소라꽃이 있는 데는 소라도. 어, 사이즈 좋아요.
소라가 보입니다, 이제.
으쌰. 으쌰. 예, 소라꽃이에요. 소라꽃이 있어요. 어따, 여기도 소라꽃이 있네. 소라꽃이 있어. 소라꽃 있는 데는 소라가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 소라가 있어요. 으이샤. 여기 한 곳에서 세 개. 물이 오늘은 저번보다 안 깨끗한데?
음, 물이 좀 탁하네.
물이 좀 탁해네. 오, 소라 살았나? 살았니? 죽었니? 오, 좋아. 주먹. 오늘은 쌍, 쌍이었고 다 외톨이네. 아따, 오늘 학공치들이 아주 난리 났어. 소라꽃이 있어요. 이렇게.
소라꽃이 보이죠? 소라꽃이, 소라꽃 주위에는 소라가 있어요. 여기 몇 개 나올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 다섯 개, 다섯 개, 에?
형수, 있어요?
어.
왜 많이 안 보여?
소라꽃을 찾으면 솔 뒷담 많아. 지금 한 곳에서 지금 몇 개씩 줬는지 몰라.
잠깐만, 하나 들고는 기운이 떨고.
여섯 개.
여섯 개?
한 곳에서 지금 엄청 나오고 있어. 야, 여섯 개. 여기 또 있다.
갈치야? 그 돌 있는 데서 잡고.
일곱, 여덟 개. 돌에 요 소라꽃이 있으면은 그 주위에 많어. 여기도, 여기 소라꽃 이쪽에도 있었어. 여기도 소라꽃.
이게 물이 이렇게 있으니까.
뒤에서 천천히 올라가서 봐야지. 한 자리에서 여덟 개 잡았어. 그거 잘 봐봐. 이래 다니다가 딱 봐서 노란 게 보이면은 노란 거, 노란 거 주위에는 무조건, 이게 소라꽃 주위에는 무조건 있으니까 소라꽃 발견하면 그 주위에 잘 보면 돼. 소라꽃 주위에는 소라가 많아. 여기 또 있다. 으쌰. 야, 이 자리에서 열 개 주웠어. 야, 네 헤드랜트 엄청 빨간데? 여기 좀 비춰봐. 엄청나다. 엄청나다.
네.
콩아, 이리 와.
음. 음, 직접. 아, 이거 하나에가 이렇게 붙어있네.
음, 노란 꽃을 찾으면은, 노란 꽃 주위를 찾으면은 있지.
음.
여기도 한 열대, 열대 개 있네. 야, 요 바위 하나에서 열, 열대 개 나왔어. 박하지가 지금 그거 할 때라고 애들이 땅을 파고 딱 순놈들이 땅을 파고 자기 집을 지어요. 그럼 암놈이 자기 집으로 오게끔. 집을 잘 지어놓고 기다려야지 암놈이 옵니다. 오따, 이거는 거의 주먹 사, 주먹 사이즈. 바위에 노란 꽃이 붙어 있는 데를 찾더. 그리고 큰 바위 옆에는 있어. 큰 바위하고 노란 꽃을 찾으면 돼. 으쌰. 소라꽃이 있는데 벌써 다 털렸나? 소라꽃이, 소라꽃이 있는데
보여, 언니? 네? 언니!
소라꽃은 있네, 거기.
아까 소라꽃 있는 데서 열다섯 개까지 주워봤어.
응. 어이구.
으쌰, 살았네? 오케이. 오케이, 주먹이. 여기 있다. 소라꽃 하나 발견했는데 소라 하나. 으쌰. 오, 사이즈 괜찮네. 오, 야. 오, 사이즈 좋네. 사이즈 좋아요. 자기야, 여기는 바위 밑에 있다. 응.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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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옆에 봐, 바위 옆에.
응?
바위 옆에 있어, 바위 옆에. 돌 옆에, 응, 바위 옆에 있네, 여기는.
나도 하나 잡았어.
바위 밑하고 바위 옆에 있어. 여기는 내려가면서 바위 밑하고 바위 옆을 보면 돼.
응.
바위 옆에를 공략을 해야 되는, 이거 봐, 바위 밑에 보면은 또 숨어 있지요.
응, 여기도 하나 있어.
나와라. 살았어, 죽었어. 나와봐. 살았네. 역시 바위 밑을 공략해. 오케이. 땅속에도 있어요. 등만 내밀고 있는 거. 등만 살짝 내밀, 요거, 예, 요거는 좀 크다. 요거는, 샤, 좀 크네. 오케이. 주먹이다. 주먹. 등만 살짝 내밀고 있네.
요거, 요거?
음, 등만 살짝 내밀고 있네.
요거, 요거? 예짜.
바위 옆에 공략. 아, 바위 옆에 공략인데 너무 작다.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오늘 해루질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어, 첫물 아니고 두 번째 물인데도 그럭저럭 나왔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